참 어려운 세상입니다. 그림 한 점 팔리지 않아도 아트페어는 계속되고 화가들의 전시는 계속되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미술만평 박정수입니다. 어제 광주 아트페어를 마치고 오늘 다시 출근을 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이 페어라는 게 그렇잖아요. 시작은 행복하지만 마지막은 언제나 슬프거나 그렇습니다. 말로는 경기 탓하고 이 말로는 태풍 탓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것들과 영향 관계없이 팔릴 것은 팔리고 팔리지 않을 것은 팔리지 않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아트페어 시작하기 전에는 부스 판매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감언이설로 꼬시죠. 팔아주겠다, 사주겠다, 공짜로 가지 않겠다. 그런 것들이 언제나 헛수임을 알면서도 참여합니다. 헛수라는 사실 거짓말은 아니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그러한 것들이 좀 상황이 달라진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사흘만 지나면 다 알 수 있습니다. 광주 아트페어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랬었죠. 외부형 화랑들에 대한 지역적 특색을 위해서 도움을 주겠다라고 했었지만 결국은 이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내부자 잔치로 끝난 것 같습니다. 광주에서 지원받는 금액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은 결국에는 이 끼리끼리 그 비용이 광주 지역에 돈이 다 남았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 광주에서 주최한다고 저도 돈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해는 합니다만 좀 섭섭하기도 하더라고요. 각설하고 앞으로도 이번 주인가요? 키아프가 있고 마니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고 작은 아트페어가 꾸준히 연결되고 있고요. 국내외 비롯해서 홍콩 아트페어도 남아있죠. 여기에 참여한 화가님들 화랑이나 역시나 혹시나 반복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건승을 기원해 봅니다. 근데 말입니다. 참 이상한 일이 하나가 있어요. 한 7, 8년 전부터인가요? 아트페어 마지막 날이 되면은 30% 할인을 받으면서 구매하러 온다는 이야기가 횡행합니다. 참으로 믿고 있는 부분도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구매자들이나 화랑이나 마지막 날 와서 30% 이상 할인해서 작품을 가져간단 말입니다. 예전에는 글쎄요, 제가 화랑을 한 지 오래됐지만 7, 8년 전만 하더라도 끽해야 20%, 15%, 20%였는데 지금은 심지어 50%까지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날요. 왜 이런 현상들이 연출되었을까요? 아트페어에 참여하는 주최 측 말고요. 참여한 화랑이 직접 비용을 내거나 아니면 참여한 화가가 부스비를 부담하거나 상관없이 작품 수수료는 30에서 50% 정도입니다.
화가는 이런 얘기를 해요. 화랑에서 이런 문제를 만들었다. 화가에게 50%만 주면 되니까 60%에 팔아도 남고 70%에 팔아도 남으니까 화랑에서 이런 현상을 만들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반면에 화랑에서 이런 얘기를 하죠. 7, 8년 전부터 아티스트 갤러리가 많이 확장되었습니다. 오피스 갤러리도 있죠. 전시장 없는 사무실만 있는 갤러리도 있습니다. 화가들이 갤러리 사업자를 해서 참여를 합니다. 화랑을 통해서 화가가 참여를 하게 되면 수수료를 50% 이상 줘야 되니까 화가가 직접 참여해서 20%를 깎아주던 30%를 깎아주던 화가 맘이니까, 아니면 깎이지 않는다면 화가 전체니까, 이러한 화가 아티스트 갤러리가 이런 행태를 시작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어떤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런 말이 뭐 저렇게 보면 저런 말이 맞습니다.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요, 갤러리스트와 아티스트는 역할이 다릅니다. 만일에 좀 지금 현재 아티스트 갤러리를 욕하는 중입니다. 만일에 두 가지 다 할 수 있는 분도 있겠죠. 두 가지 다 할 수 있다면 충분히 건성을 밀어봅니다만, 실제로 아티스트가 갤러리를 차려서 작품이 판매가 되면 그 작품 유형이 판매의 유형인 양 착각을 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작품 활동을 많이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있겠죠. 잘한다면 상관없습니다. 다름의 영역에서 쉼없이 고뇌해야 할 예술가의 영역이 돈과 관련되어져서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두 가지 다 한다고 할 말 없습니다. 어쨌든 이 건성을 빌어봅니다. 사실 예술품은 제가 생각할 때 예술품은 이렇습니다. 파는 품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술을 어떻게 팝니까? 누구에게 팝니까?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열려져 있으면 누군가가 와서 구매를 해주는 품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트페어 시작이 그랬잖아요. 아트페어 시작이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모아서 다양한 작품들을 비교해 보여준 다음에 그들의 기호에 맞는 그림들을 사가게 하는 방식이 아트페어 시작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워낙 많은 우후죽순 생겨나죠. 재차 말씀드리지만 화랑에서는 돈 싫으니까 화가님들 갤러리 많이 냅니다. 이번에 광주 아트페어에서도 상당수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그걸 욕할 수는 없죠. 저도 미대 나왔지만 그림 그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서 욕할 생각은 없습니다만 자기 영역에서 이야기해 주는 게 좋고요. 그러다가 보면 문제는 뭔가 하면요, 작품을 팔려고 해요.
호객행위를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정답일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급적이면 호객행위라고 하는 것은 내 물건을 판다라고 하는데 누구에게 정확하게 팔죠? 독창성과 자율성과 개별성과 개인성을 가지고 있는 예술품을 누구에게 어떻게 팔죠? 그래서 생각합니다. 저는 예술가로서 예술가의 예술성을 이렇게 보여주고 나가지고 거기에 맞는 기호에 맞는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선택당하는 것이 예술 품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최소한 지금 앞으로 아트페어 맛은 올해도 있고 내년도 있습니다. 주최 측에 부스 판매를 해주기 위한 화랑이 아닌 이상 주최 측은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야 되고요. 화랑은 다양한 작품들을 거기 참여해야 됩니다. 사람을 불러주지 않고 문만 열어놨다고 해서 아트페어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사람을 모을 수 있는 아트페어가 되어야 되고 다양함을 보여줄 수 있는 화랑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아트페어 건승 기대합니다. 구독 눌러주시고요. 고맙습니다.